자, 전열을 가다듬겠습니다. 지금 여기를 지금 막는 건가요?
횡단보도 건너가면 되죠.
세상 바뀌는지 모르는 모양이네. 예?
인도로 가는 데는 와봐요. 인도로 괜찮아요. 아, 길가로 안 가는데 여기는 길가로 안
세상 바뀌는지 모르는 모양이야.
자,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임춘석 씨 세상 바뀌는지 몰라요?
친일 독재 원인 박정희 기념관을 즉각 폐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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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정질서 파괴주범 기념관을 폐관하라!
여러분은 지금 불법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즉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기자회견을 빙자해서 신고되지 않은 불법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즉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피켓, 플래카드를 걸고 행진하는 것은 신고되지 않은 불법 집회입니다. 즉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자회견으로 지금 여기 있는 플래카드하고 피켓 이것을 전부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불법 개관 자체가 불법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불법 집회라고 해서 즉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시면 지금 다시 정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행진을 돌리겠습니다. 네, 정문으로 돌아가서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해산하지 않으면 강제적으로 해산하고
예, 예, 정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돌아주십시오.
오늘 이거 불법 개관 자체를 자초해야죠. 불법 얘기라는 게 이런
기습적인 불법 개관 기념관은 폐쇄하라!
돌아가는 거예요. 폐쇄하라! 폐쇄하라!
지금 저들이 주장하는 이 기념도서관이 기습적으로 오늘 불법적으로 개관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에 약속한 기부채납 절차도 마무리하지 않고 어떠한 형식적인 절차도 제대로 하지 않은 채 그야말로 박정희식으로 밀어붙이식이 개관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민주시민들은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유신망령 부활하는 기념관을 폐쇄하라!
폐쇄하라! 폐쇄하라! 폐쇄하라!
박정희라는 걸 파헤치는 길밖에 없지.